1. 전동기 운전 시 발생하는 진동 중 전자력의 불평형 원인에 의한 것은 4. 전자빔 가열. 3. 전기차량의 집전장치가 아닌 것은 2. 복진지. 4. 그림과 같은 전광원으로부터 원뿔의 밑면까지의 거리가 4m이고 밑면의 반경이 3m인 원형면의 평균 조도가 100라면 이 전광원의 평균 광도는 3. 2250. 5. 연축전지의 방전이 끝나면 그 양극은 어느 물질로 되는가? 4. 4. 6. 진공도가 10-4에서 10-5 정도의 진공 중에서 가열된 텅스텐 합금의 음극으로부터 튀어나온 전자를 직류고전압으로 가속해서 피용접물에 집중하여 용접하는 방법은 1. 전자, 빔 용접. 7. 다음 설명 중 비열을 설명한 것은 3. 1의 물체를 1 상승시키는 데 필요한 열량이다. 8. 평등 전기하에서 방전 개시전압은 기체의 압력과 전극 간 거리와의 곱의 함수가 된다는 것은 3. 파센의 법칙. 9. 무소 선도가 그림과 같이 표시되는 광원의 하방구 광속F는 약 얼마인가? 2. 471. 10. 백열전구의 시험 항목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2. 투광 시험. 11. 포토 다이오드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온도 특성이 나쁘다. 12. 다음의 소자 중 쌍방향성 사이리스터가 아닌 것은 4. SCR. 13. 다음 중 전기저항 용접이 아닌 것은 4. 원자 수소 용접. 14.1.2의 물을 15에서 75까지 10분간 가열시킬 때 전열기의 용량은 1 720. 15. 황산 용액의 양극으로 구리 막대, 음극으로 은 막대를 두고 전기를 통하면 은 막대는 구리색이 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1. 전기 도금. 16. 연속식 압연기용의 전동기에 대한 자동 제어는 1. 정치 제어. 17. 전구의 게터를 사용하는 목적은 4. 수명을 길게 한다. 18. 자동 제어 분류에서 제어량에 의한 분류가 아닌 것은 4. 정치 제어. 19. 저압 나트륨 등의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3. 묘철 식별이 우수하고 연색성이 좋다. 20. 전기철도에서 전식을 방지하는 방법이 아닌 것은 3. 도상의 절연저항을 작게 한다. 21. 초오각의 역할은 4. 애자의 파손을 방지한다. 22. 단상 이선식 계통에서 단락점까지 전선 한 가닥의 임피던스가 6 플러스 8 단락전의 단락점 전압이 3300일 때 단상 전선로의 단락 용량은 약 몇인가? 3. 545. 23. 불평형 부하에서 역률은 어떻게 표현되는가? 2. 유효전력 각상의 피상전력의 벡터합. 24. 역률 8. 출력 360인 3상 평형유도 부하가 3상 배전선로에 접속되어 있다. 부하단의 수전전압이 6000 배전선 1조의 저항 및 리액턴스가 각각 54라고 하면 송전단 전압은 몇인가? 4. 6480. 25.1선의 대지정전 용량이 C인 3상 1회선 송전선로의 1단에 소호 리액터를 설치할 때 그 인덕턴스는 1132C. 26. 기력발전소에서 과잉공기가 많아질 때의 현상으로 적당하지 않은 것은 4. 불완전 연소로 매연이 발생한다.
27. 풍압이 P이고 빙설이 적은 지방에서 지름이 인 전선 1가 받는 풍압 하중은 표면계수를 라고 할 때 몇가 되는가? 3000. 28. 전선 가 일직선으로 배치되어 있다와 와 사이의 거리가 각각 5일 때 이 선로의 등가선 간거리는 몇인가? 3. 29. 충전된 콘덴서의 에너지에 의해 트립되는 방식으로 정류기, 콘덴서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 차단기의 트립 방식은? 3. 콘덴서 트립 방식. 30. 소호리액터 접지 방식에서 사용되는 탭의 크기로 일반적인 것은 1. 과보상. 31. 다음 중 송전선의 일선지락 시 선로에 흐르는 전류를 바르게 나타낸 것은? 4. 영상전류, 정상전류 및 역상전류가 흐른다. 32. 배전선로의 전기적 특성 중 그 값이 1 이상인 것은 1. 부등률. 33. 154 송전선로에 10개의 현수해자가 연결되어 있다. 다음 중 전압부담이 가장 적은 것은? 2. 철탑에서 세 번째에 있는 것. 34. 가공전선로의 작용 인덕턴스를 L, 작용정전 용량을 C, 사용전원의 주파수를 라 할 때 선로의 특성 임피던스는? 2. 35. 주상변압기의 1차측 전압이 일정할 경우 2차측 부하가 증가하면 주상변압기의 동손과 철손은 어떻게 되는가? 3. 동손은 증가하고 철손은 일정하다. 36. 다음 중 3상 차단기의 정격 차단 용량으로 알맞은 것은? 2. 3. 정격전압 정격차단전류. 37. 중성점 비접지 방식이 이용되는 송전선은 1. 20에서 30 정도의 단거리 송전선. 38. 단상 2선식과 3상 3선식의 부하전력, 전압을 같게 하였을 때 단상 2선식의 선로 전류를 100%로 보았을 경우 3상 3선식의 선로 전류는 358. 39. 154 송전선로에서 송전거리가 154라 할 때 송전용량 계수법에 의한 송전용량은 몇인가? 484,800. 40. 중성점 저항 접지 방식의 병행 유회선 송전선로의 지락사고 차단에 사용되는 계전기는 1. 선택접지 계전기. 41.3상 동기발전기에서 그림과 같이 일상의 권선을 서로 똑같은 2조로 나누어서 그 1조의 권선전압을 2, 각 권선의 전류를 I라 하고 이중형으로 결선하는 경우 선간전압과 선전류 및 피상전력은 3, 2, 2, 3I, 6, 2I. 42.200V, 50, 8극, 15의 3상 유도전동기에서 전부하 회전수가 720m이면 이 전동기의 2차 동손은 몇인가? 3, 625. 43. 변압기의 내부 고장 보호에 쓰이는 계전기로서 가장 적당한 것은? 4. 부흐홀츠 계전기. 44. 직류전동기의 속도 제어법 중 정지 워드 레오나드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직권전동기의 저항 제어와 조합하여 사용한다.
45. 스태핑 모터의 특징을 설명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속도 제어 범위가 좁으며 초저속에서 토크가 크다. 46. 전기자를 고정자로 하고 계자극을 회전자로 한 전기기계는? 2. 동기 발전기. 47. 와류손이 3인 33110V, 60용 단상 변압기를 50, 3000V의 전원에 사용하면 이 변압기의 와류손은 약 몇 호 되는가? 4. 2.5 48. 전압비가 무부하에서는 33일, 정격부하에서는 33.61인 변압기의 전압 변동률은 2. 약 1.8. 49. 변압기의 전일 효율을 최대로 하기 위한 조건은 1. 전부하 시간이 짧을수록 무부하손을 적게 한다. 50. 동기 발전기의 단락비나 동기 임피던스를 산출하는 데 필요한 특성 곡선은 2. 무부하 포화 곡선과 3상 단락 곡선. 51.3상 유도전동기의 전전압 기동 토크는 전부하 시의 1배이다. 전전압의 2, 3로 기동할 때 기동 토크는 전부하 시보다 약 몇 감소하는가? 1, 80. 52. 전기철도에 주로 사용되는 직류전동기는 1. 직권 전동기. 53. 직류기에서 양호한 정류를 얻을 수 있는 조건이 아닌 것은 4. 브러쉬의 접촉 저항을 작게 한다. 54.6극 3상 유도전동기가 있다. 회전자도 3상이며 회전자 정지 시의 일상의 전압은 200V이다. 전부하 시의 속도가 1152m이면 2차 일상의 전압은 몇인가? 18.0. 55. 동기발전기에 관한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3. 단락비를 적게 하기 위해서 분포권과 단절권을 사용한다. 56.440 13200V 단상 변압기의 2차 전류가 4.5A이면 1차 출력은 약 몇인가? 2. 59.4. 57. SCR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turn-on을 위해 게이트 펄스가 필요하다. 58. 권선형 유도전동기의 하나에 이용되고 있는 속도 제어법은 3. 2차 여자 제어법, 2차 저항 제어법. 59. 저전압 대전류에 가장 적합한 브러쉬 재료는 1. 금속 흑연질. 60. 다음 중 인버터의 설명을 바르게 나타낸 것은 1. 직류를 교류로 변환. 61. Y결선 전원에서 각 상전압이 100일 때 선간전압은 373. 62. 그림과 같은 회로의 컨덕턴스 G에 흐르는 전류는 몇인가? 2, 5. 63. 임피던스가 으로 주어지는 2단자 회로의 직류 전류 선을 가할 때 이 회로의 단자 전압은 2, 90. 64. 그림과 같이 선형저항 R1과 이상 전압원 V2와의 직렬 접속된 회로에서 V- 특성을 나타낸 것은 4. 65. 푸리에 급수에서 직류항은 1 우함수이다. 66. 그림과 같은 톱니파형의 실효값은 1A3.
67. 파고율이 2이고 파형률이 1.57인 파형은 2 정현반파. 68.2 단자 임피던스 함수일 때 극점은 4-4-5. 69. 다음 중 LC 직렬회로의 공진 조건으로 옳은 것은 4L1C 70. RL 직렬회로의 VL 100이고 VL 173이다. 전원 전압이 1대 리액턴스 양단 전압의 순시값 VL은 273 2. 71. 그림의 R-L-C 직렬회로에서 입력을 전압, 출력을 전류로 할 때 이계의 전달함수는 1, 2 플러스 10 플러스 10. 72.5의 라플라스 변환은 1, 1 마이너스. 73. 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지로전류 IL과 IC가 크기는 같고 90의 위상차를 이루는 조건은 2 RL 1C, RL. 74. 다음과 같은 Y결선 회로와 등가인 결선 회로의 A, B, C 값은 몇인가? 3A 11 3B 11C 11 2. 75. 라플라스 함수 FA 플러스 1 하면 2의 라플라스 역변환은 4-76. RL 직렬회로에서 시정수의 값이 클수록 과도현상이 소멸되는 시간은 어떻게 변화하는가? 1 길어진다. 77. 부하저항 RL이 전원의 내부저항의 3배가 되면 부하저항 RL에서 소비되는 전력 PL은 최대 전송전력 미터의 몇 배인가? 2 0. 78. 두 벡터의 값이 2고 1대 AA의 값은 3. 79. 그림과 같은 불평형 Y형 회로의 평형 3상 전압을 가할 경우 중성점의 전위는 4Y11 플러스 Y22 플러스 Y32 3Y1 플러스 Y2 플러스 Y3. 80. 다음과 같은 회로에서 0의 순간에 스위치 S를 닫았다. 이 순간에 인덕턴스 L에 걸리는 전압은 3, 2. 81. 고압 가공전선으로 ACSR선을 사용할 때의 안전율은 얼마 이상이 되는 이도로 시설하여야 하는가? 2, 2.5. 82. 옥내 고압용 이동전선의 시설 방법으로 옳은 것은 4. 전로에 지락이 생겼을 때에 자동적으로 전로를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하였다. 83. 다도체 가공전선의 을종 풍압하중은 수직투용 면적 1m이당 몇을 기초로 하여 계산하는가? 1 333. 84. 지상에 전선로를 시설하는 규정에 대한 내용으로 설명이 잘못된 것은 4. 캡타이어 케이블을 사용하는 경우 전선 도중에 접속점을 제공하는 장치를 시설한다. 85. 지중관로에 대한 정의로 가장 옳은 것은 4. 지중전선로, 지중약전류 전선로, 지중광섬유 케이블선로, 지중에 시설하는 수관 및 가스관과 기타 이와 유사한 것 및 이들에 부속하는 지중함 등을 말한다. 86. 중성선 다중접지식의 것으로 전로에 지락이 생긴 경우에 2초 안에 자동적으로 이를 차단하는 장치를 가지는 22.9 특고압 가공전선로에서 각 접지점의 대지 전기저항 값이 300 이하이며 1km마다의 중성선과 대지 간의 합성전기저항 값은 몇 이하이어야 하는가? 25. 87. 저압 가공전선과 식물이 상호 접촉되지 않도록 이격시키는 기준으로 옳은 것은 2. 상시 불고 있는 바람 등에 의하여 식물에 접촉하지 않도록 시설하여야 한다. 88점 특고압 가공전선이 다른 특고압 가공전선과 접근 상태로 시설되거나 교차하는 경우에 양쪽이 특고압 절연전선으로 시설할 경우 이격거리는 몇 이상인가? 2 1.0. 89점 고압 옥내배선의 시설 공사로 할 수 있는 것은 2 케이블 공사. 90점 저압 가공전선이 상부 조영제 위쪽에서 접근하는 경우 전선과 상부 조영제 간의 이격거리는 얼마 이상이어야 하는가? 2 1.0. 91점 냉각장치에 고장이 생긴 경우 특고압용 변압기의 보호장치는 1 경보장치. 92점 고압전로와 비접지식의 저압전로를 결합하는 변압기로 그 고압권선과 저압권선 간의 금속재의 홈촉방지판이 있고 그 홈촉방지판에 제2종 접지공사를 한 것에 접속하는 저압전선을 5개에 시설하는 경우로 옳지 않은 것은 3. 저압전선은 2구 내에만 시설한다. 93점 전로에 설치하는 고압용 기계기구의 철대 및 외함에 설치하여야 할 접지공사는 1 제1종 접지. 94점 저압 가공인 입선에 사용하지 않는 전선은 1 나전선. 95점 가공 전화선에 고압 가공전선을 접근하여 시설하는 경우 이격거리는 최소 몇 이상이어야 하는가? 2 80. 96점 풀용 수중조명 등의 전기를 공급하기 위하여 1차 측 120V, 2차 측 30V의 절연 변압기를 사용하였다. 이 절연 변압기의 2차 측 전로의 접지에 대한 방법으로 옳은 것은 4. 접지하지 않는다. 97점 케이블을 지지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금속재 케이블 트레이의 종류가 아닌 것은 1. 통풍 밀폐형. 98점 다심 코드 및 다심 캡타이어 케이블의 1심 이외의 가요성이 있는 연동연선으로 제3종 접지공사 시 접지선의 단면적은 몇 이상이어야 하는가? 2 1.5. 99점 피뢰기 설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가공전선로와 100점 옥내 저압관선 시설에서 전동기 등의 정격전류 합계가 50A 이하인 경우에는 그 정격전류 합계의 몇 배 이상의 허용전류가 있는 전선을 사용하여야 하는가? 3 1.25.